자, 찬양의 이유가 뭘까요? 찬양의 이유 첫 번째는 하나님이 행하신 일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죄악을 용서하시는데요. 마치 동의서에서 먹은 것처럼 완전히 우리의 죄악을 옮기시는 하나님입니다. 죄 용서해 주시고 조금 지나가지고 야, 너 전에 나한테 이랬잖아. 근데 내가 용서했는데 너 또 이럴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치사하게 잊어먹지도 않으시고 계속 한 말 또 하고 한 말 또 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한 번 용서하시면요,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도 않으십니다. 완전히 옮기시는 하나님이죠. 죄를 사하시고요, 병을 고치시고 생명을 파멸해서 구속하시고요. 그래서 구속하다는 말은 히브리어 가알인데 가족이 가족을 위해서 해야 될 의무를 뜻할 때 쓰는 단어예요. 율법에 보면 가족이 가난해져서 땅을 팔거나 심지어는 자신이 팔려서 노예가 됐을 때는 가족이 대신 돈을 내서 땅을 사고 그 사람을 노예에서 풀어주고 또 자기 가족 누구를 해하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보복해야 되는 가족의 의무가 있는데 이것을 가알, 고엘 제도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은 우리의 가족이세요. 우리 아버지시죠. 예수님은 우리의 큰형님이고요. 그래서 히브리서에서 보면 우리를 형제라고 부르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이렇게 표현하시는데, 그래서 우리의 가족이기에 우리를 늘 구원하여 주십니다. 그분은 인자와 긍휼로 관을 쓰셨고요. 이게 온 몸에 인자 긍휼이 둘둘둘 말려 있다는 거예요. 인자와 긍휼이 막 줄줄줄줄 흐른다 이런 표현이 시적 표현이죠. 그리고 좋은 것으로 소원을 만족해 하십니다. 우리가 무엇인가 바라고 하나님께 구할 때마다 하나님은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주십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산상수훈에서 이 얘기를 했는데 누가복음이 산상수훈에 병행되는 본문에서는 좋은 것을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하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제일 좋은 선물을 성령님이라고 표현했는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님을 주셔서 우리의 소원을 만족해 해서 마치 청춘이 독수리 같이 새롭게 되겠다. 이사야 표현으로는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가는 것 같은 새 힘을 이제 주시는 그러한 것이죠. 성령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면 우리에게 그러한 힘이 있겠죠. 그리고 6절에 보면 찬양의 이유, 의로운 일을 행하십니다. 그리고 압박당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하나님은 재판하시는 분이에요. 옳고 그름을 명확하게 구별해 주시고 우리의 옳음을 신원해 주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이 모든 일을 숨어서 하시는 게 아니라 모세에게, 이스라엘 자손에게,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자신을 알리시는 하나님이다라는 거예요. 바로 우리가 찬양하는 이 내용이 바로 이 하나님이 행하신 일인 거죠. 특별히 하나님은 인자와 긍휼로 관을 쓰신 분인데요. 바로 이 부분을 우리의 찬양 이후 두 번째로 하나님의 성품에서 시편 103편의 저자가 우리가 무엇을 찬양해야 되는지, 왜 찬양해야 되는 이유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해서 영원부터 영원까지 그것을 베풀어 주십니다. 아까 시편 100편하고 같죠? 우리에게 책망을 받아야 될 때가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경책하지 않고요. 가끔씩 한다는 거예요. 항상 경책치 아니하고 노를 영원히 품지 않고요. 하나님은 금방 노를 풀으시고요. 우리의 죄악에 따라 우리의 죄악에 벌받을 것이 100 정도 벌받는다면 하나님은 50 정도로밖에 벌을 주지 않고 50만큼 벌을 주다가도 후회하셔서 30만큼 벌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경외하는 자에게 인자하심이 크시고 아비가 자식을 불쌍히 여김같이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불쌍히 여기신답니다. 이런 하나님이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죠. 바로 이 하나님의 이름이 성경에서 제일 먼저 선포된 것이 출애굽기 32에서 34장입니다. 출애굽기 32장부터 34장의 맥락은 뭐냐면요. 하나님이 1장부터 18장까지 구원하셨어요. 출애굽시켰죠. 그리고 하나님이 19장부터 24장까지 언약을 맺어주셨어요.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셨죠. 그리고 그 백성 가운데 거하시려고 하나님은 26장부터 31장까지 성막의 식양을 주셨어요. 그리고 35장부터 40장까지도 성막의 식양이에요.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 거하시려고 성막을 주시는데 그 한복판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뭐 했을까요? 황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거하실 수 없도록 죄를 저질렀어요. 이럴 때 하나님이 십계명, 여기 출애굽기 20장이죠. 십계명에서 나 외에 다른 신 없다, 우상 섬기지 마라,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라고 했던 이 언약을 깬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우상을 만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 죽이시기로 결정했을 때 모세가 하나님에게 중보기도하는데요. 두 가지로 기도했어요. 첫 번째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이 행하신 일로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이 백성 구원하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이 백성 구원했다는 소문이 나야 되는데 하나님이 여기에 데려와서 죽이려고 하는 악한 마음으로 여기서 데려왔다고 소문이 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이들을 구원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들 죽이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뭐라고 얘기했는지 아세요? 하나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의 언약을 기억하십시오. 이 아브라함과 언약을 창세기에서 5번, 아브라함과 5번, 이삭과 2번, 야곱과 3번에서 10번 있는데요. 특별히 창세기 15장에서 하나님이 언약을 맺으면서 쪼개놓은 짐승 사이에 하나님이 지나가는 언약을 했습니다. 히브리어로 언약이란 말이 베리스라는 단어인데 베리스라고 하는 단어 자체가 쪼갠다라는 뜻이에요. 짐승을 쪼개놓고 언약을 맺었어요. 짐승을 쪼개놓고 언약을 맺는 건 뭐냐면 언약을 안 지키면 이렇게 짐승 쪼개놓은 것처럼 쪼개 죽이겠다. 서로 언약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그 사이를 지나가면서 언약했다는 것은 뭐냐면요, 목숨을 거신 거예요. 내가 안 지키면 나 죽여라. 내가 죽겠다. 하나님이 목숨을 걸고 아브라함과 언약을 했다고요. 그걸 이 지금 모세가 하나님께 중보기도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언약을 기억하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이 아, 내가 죽는다고 했지. 내가 죽을 수는 없으니까 내가 용서해야겠다. 그리고 내가 이 백성 구원했는데 죽일 수는 없지 하고 하나님이 이 백성을 용서하시면서 34장에서 모세에게 자신을 보여주시는데 그때 하나님이 자신의 이름을 선포했는데 그 선포한 이름이 나는 여호와라 여호와라 인자하고 자비하고 노하기를 더디하는 하나님이라. 내가 그들에게 인자는 천대까지 베풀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름을 그때 선포하셨어요. 바로 그 하나님이 구원시켜 주시고 언약 맺어주시고 그들과 함께 거하려고 하는 하나님 앞에 우상을 만들 때 그들에게 내가 이렇게 너희에게 대하여 주겠다 라고 선포했던 이 성품이 바로 이 하나님의 자비, 은혜, 노하기를 더디하는 인자하신 하나님입니다. 이러한 성품으로 우리에게 늘 대해 주시기에 우리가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성품을 날마다 찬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의미예요. 하나님, 오늘도 제가 죄를 짓지만 주님의 이 성품 때문에 삽니다. 사실 하나님이 벼락 때려 죽여도 아무도 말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우리가 놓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우리가 생명을 누리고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고 오늘도 내가 이렇게 살아있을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이런 분이니까 내가 살아있는 거죠. 내가 살만한 사람이어서 사는 게 아닙니다. 이런 찬양을 이 110편과 100편과 103편이 지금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행하신 일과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세 번째 이유를 103편에 이렇게 하죠. 하나님은 세상을 통치하고 계십니다. 보좌를 하늘에 세우셨습니다. 창세기 1장에 창조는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운 건데요. 하늘이 하나님의 보좌고요. 땅이 하나님의 발등상, 발등상이라고 옛날 표현했는데 하나님의 발을 놓는 대예요. 발판이요. 그리고 이곳에 하나님이 임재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통치하시죠. 하나님의 질서가 세상 가운데 부여됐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안식, 기쁨, 왜냐하면 하나님의 공의로운 통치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죠. 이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진 거예요. 그래서 하늘이 하나님의 보좌고 땅이 하나님의 발등상이다 라는 의미가 여기서 또 등장하는 겁니다. 보좌를 하늘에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왕으로서 다스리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으신 것과 다스림, 이게 바로 창조고, 제가 창조가 구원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하나님을 내가 찬양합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사야서 66장 1절 한번 펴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사야서 66장 1절입니다. 자연 만물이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라고 이사야가 새하늘과 새 땅을 표현할 때 말했던 내용이 바로 66장 1절입니다. 자, 우리 음성 푸시고 같이 한번 66장 1절 같이 읽어볼까요? 지금 제가 막 출애굽기도 갔다, 이사야도 갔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첫날 말씀드렸죠. 이 시편과 지혜문학은 성경의 66권의 함축판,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 하나님의 그 모든 것들을 계시로부터 위로부터 내려온 계시를 경험한 사람들이 하나님께 반응하는 내용이어서 성경 전체가 들어가 있는 그런 것이 시편이라고요. 그래서 이러한 그 신학들이 다 시편 안에 행간 안에 다 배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행하신 일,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통치, 이게 바로 찬양의 이유입니다. 우리가 찬양할 수밖에 없는 거죠. 누가 찬양할까요? 네, 영혼이 찬양합니다. 천사들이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지으심과 다른 다스림을 받는 곳에 있는 모든 존재들은 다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에 거하는 모든 하나님의 피조세계들은 그 하나님의 통치와 위대하심과 성품과 공의로움을 찬양해야 되는 거죠. 누가 예배하는가요? 하나님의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또 누가 이제 이 예배를 할까요? 예. 하나님의 성품의 근거에서 하나님이 행하시는데요. 그 행하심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예배하는 것이고요.
우리가 바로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누가 예배자인가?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들이 찬양하는 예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반복되는 단어가 뭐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11절, 13절, 17절에 반복됩니다. 그리고 의의 자손들이요. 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자이고 그것을 준행하는 사람. 제가 시편 1편을 방금 인용한 거예요. 복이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즐거워하는 사람들이고요. 악인의 꾀를 따르거나 죄인들의 길에 서거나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아요. 하나님에 따라서 앉고 서고 일어서죠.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의의 자손이고, 그를 다르게 표현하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고요. 이걸 풀었으면 그 언약을 지키고 그 법들을 기억하여 행하는 자입니다. 지킨다, 행한다 같은 말이죠. 예. 그 언약을 지키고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사람, 그 사람을 뭐라고 해요? 의의 자손이라고 표현하고 그런 사람을 경외하는 사람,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으로 표현합니다. 바로 우리가 이런 예배자인 거죠. 나중에 이제 시온에 올라가는 노래, 예배하러 시온에 올라가는 노래가 있는데요. 누가 시온에 올라갈 수 있느냐라고 할 때 그 답이 이렇게 떨어져요. <laughs> 예. 참 감사하죠. 야, 시편에 찬양시가 많은데 짧게 살펴봤는데 너무 시간이 많이 갔네요. <laughs> 예, 우리 시온의 시편 좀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Song of Zion인데요. 자, 시온이 어디입니까? 예, 솔로몬 성전이 섰던 그 반석이요. 거기를 시온이라고 부릅니다. 그 시온에 야훼 하나님이 거기를 하나님의 거하시는 장소로 선택했다라고 하는 것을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시이고 아름다운 시온산에 위치하고 있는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임재를 선포하는 것. 이게 바로 시온의 노래입니다. 시편 46편 7절 한번 볼까요? 시편 46편 7절 11절. 고라의 시인데 7절 11절이 중간에 후렴구처럼 하나님은 그 시온 예루살렘에 거하십니다. 그래서 그것이 우리의 안식처입니다라는 찬양들이 반복되고 있는데요. 우리 음소거를 풀고 46편 7절 11절을 좀 우리가 선포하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니 우리는 안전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니 우리는 어디 있든 안전하고 안락하고 안심하고 행복합니다. 이게 이제 찬양을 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제가 첫날 시편의 신학 1번 하나님의 현존과 부재, 이게 시편에서 제일 중요한 주제라고 했잖아요. 하나님이 계시는 그곳이 내가 있어야 할 곳이고 하나님 있는 그곳이 내가 안전한 곳이고 하나님이 있음으로 그분만으로 내가 만족합니다. 이런 찬양들이 시온의 찬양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종교적 대축제일 때 되면 이제 순례자가 돼서 구약 때는 전국에 예루살렘에만 있었잖아요. 그리고 신약 때 가면 전 세계로 흩어진 유대인들이 이 예루살렘으로 예배하러 올 때 그들이 이제 순례자로 오는 것인데 그들의 최종적인 목적지인 예루살렘을 시적으로 표현할 때 시온이라고 표현합니다. 그 시온이 바로 하나님의 현존의 중심지예요. 하나님이 존재하시는 곳이죠. 하나님이 계신 곳이라는 거예요. 여기 왜 하나님이 계실까요? 그것은 사무엘하 7장에서 다윗이 하나님 제가 성전 짓겠습니다 라고 했더니요. 하나님이 No 했습니다. 나 성전 원하지 않는다 라는 거예요. 그런데 성전의 다른 이름이 뭐예요? 하나님의 집인데 네가 내 집을 져준다니까 그 마음이 너무 예쁘다, 좋다. 그래서 내 집은 됐고 너의 집, 다윗의 집, 다윗의 가문이요. 가문을 영원한 왕가로 내가 너의 집을 져주겠다. 그래서 너의 아들의 아버지가 내가 되어주겠다. 내가 너의 아들의 아버지가 되는 증거로 너의 아들이 성전 짓는 것을 허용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다윗과 언약한 것이 사무엘하 7장입니다. 이 사무엘하 7장의 말씀대로 열왕기상에서 솔로몬이 성전을 실제 짓게 되는데요. 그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열왕기상 8장에서 봉헌 기도를 하나님께 드려요. 그리고 열왕기상 9장에서 하나님이 내 눈과 귀를 이 성전에 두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아예 확언도장을 꽉 찍어버리십니다. 그래서 이 이후로는 이 솔로몬 성전 시온이 하나님의 확실한 임재가 있는 곳이라고 모든 사람이 확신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시온은 하나님의 도움이 있는 곳이고요. 하나님 거기 계시니까요. 그리고 열왕기 왕상 8장에서 솔로몬의 성전 봉헌 기도의 내용 자체가 뭐냐면 레위기 26장과 신명기 28장에 저주의 상황이 있는데요. 이 저주의 상황을 하나씩 언급해가면서 하나님 이럴 때에, 이럴 때란 말은 이 저주의 상황이 되었을 때, 다르게 말하면 우리가 말 더럽게 안 들어가지고 하나님의 벌을 계속 받을 때에 이런 상황에서 내가 이 성전에 와서 기도하면 하늘에 들으시고 응답하십시오. 또 이런 상황에 내가 여기 와서 기도하면 응답하여 주십시오. 또 이런 상황에 내가 하나님께 와서 기도하면 응답해 주십시오. 마지막에 내가 정말 말을 안 들어서 포로로 끌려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면 응답하여 주십시오라고 하나님이 레위기 26장과 신명기 28장의 저주의 상황 때마다 하나님 응답하시겠다라고 확답해 주었던 기도가 이 솔로몬의 봉헌 기도예요. 그 기도에 내 눈과 내 귀를 거기에 두겠다고 하나님이 왕상 9장에서 답을 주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해서 벌을 받을 때조차도 이곳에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마음을 돌이켜서 구원해 주시는 곳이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성전은 우리의 복의 출처예요. 여기서부터 복이 나오는 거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의 임재로부터 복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게 시온의 신학이죠. 그래서 시편 84편에 보면 성전을 방문하기를 고대하는 어떤 사람이 시온의 노래를 부르는데 그것에서 이렇게 표현해요. 그곳에서는 심지어 참새라도 보금자리를 얻습니다. 가장 하찮은 그런 작은 짐승일지라도 이 시온에서는 하나님의 보호와 보금자리를 얻습니다. 이렇게 찬양되는 것이 시온의 시편입니다. 시온의 시편의 삶의 자리는 역시 찬양시와 관련되기 때문에 축제와 관련되어져 있고요. 시편 48편에 봤더니 예루살렘 성벽의 주위를 도는 행진과 같은 일들을 할 때도 이런 노래들이 불러진 것을 볼 수 있고요. 시편 122편은 예루살렘 순회의 환희를 표현하면서 그 도시의 평화를 기원하는 노래들이 이제 불려지는 것을 보니까 바로 축제 때 예배의 현장에서 이 시온 시편이 불려졌고요. 이런 시편들이 시온의 시편입니다.
지금의 시온은 어딜까요? 예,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는 그 교회 공동체가 이제는 시온입니다. 또 어디가 시온일까요? 예, 지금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머물러 있는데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한 분이 다 지금 시온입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의 구원이 있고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하죠. 신약시대 와서 예배당을 성전이라고 부르지 마세요. 예배당 건축을 성전 건축이라 부르지 마십시오. 성전은 더 이상 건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2000년 전부터 그랬고 예수님이 2000년 전부터 더 이상 성전을 건물이 아니라고 말씀하셨고 바울도 신약의 저자들도 우리들이 성전이라고 분명히 얘기했는데 2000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 기독교인들이 굉장히 습관적으로 예배당을 성전이라고 부르고 예배당 건물을 성전이라고 부르는 잘못된 선택과 언어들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전은 사람이에요. 성전 건축은 뭘까요? 공동체 세우는 것입니다. 깨어지지 않도록, 하나 되도록, 연합되도록, 서로 용서하도록. 그래서 성전 안에서는 무엇이 일어나야 될까요? 죄의 고백이 일어나야 됩니다. 근데 우리 교회 공동체는 죄의 고백이 없어요. 치리도 없어요. 그냥 군중으로 모여서 그냥 싸잡아서 회개의 기도 각자 하게 하고 다 용서받았습니다 하고 그냥 다 넘어가 버려요. 관계가 깨어지고 심각하게 싸웠는데 예배당이 크니까 이쪽 끝에 저쪽 끝에 앉아서 그냥 예배드리러 가면 그만이에요. 그리고 예배드리고 가는 중간에 또 전체적으로 죄를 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사했습니다. 그 얘기 받고 안심하고 그냥 가버려요. 화해하지도 않아요. 아니요. 진정한 교회 공동체, 진정한 성전은 죄가 고백되는 장소고 죄가 용서되는 자리이고 하나님과 죄인 그리스도인들, 하나님과 죄인 하나님의 백성이 화해되는 장소이고 사람과 사람이 화해되는 장소입니다. 그게 성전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죄의 고백이 날마다 있어야 되고요. 특별히 마태복음에 나오죠. 제사 드리러 왔다가 예배 드리러 왔다가 누구와 관계 깨어진 게 있으면 가서 화해하고 오라고요. 그것이 우선입니다. 죄의 고백과 화해가 일어나지 않는 공동체는 진정한 교회라고 성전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근데 참 어렵죠. 나는 용서하고 또는 화해하고 싶어서 갔지만 그 사람이 난 잘못한 거 없어 뭐 이렇게 나오는 것이 다반사기 때문에 관계는 내가 풀고 싶어도 풀어지지 않을 때가 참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하고요. 그 양자 간에 하나님의 깊은 은혜가 부어지지 않으면 화해가 이루어지기가 너무 어려워서 참 안타깝기는 합니다만, 분명한 것은 우리 그 상대방이 아니라 나의 태도겠죠. 화해하고 함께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는가, 그것이 정말 중요하고요. 지금은 시온이 바로 우리고 우리의 모임입니다. 그래서 그곳에서는 하찮은 참새도 보금자리를 얻는 긍휼의 자리가 되어야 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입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보좌고 땅이 그의 발을 놓는 데였는데, 이제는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의 보좌이고 하나님도 발을 놓는 데가 되었어요. 그래서 그러한 거룩한 성전에 우리가 되었기 때문에 이 시온의 노래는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누가 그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갈 수 있는가? 손이 깨끗한 자, 정직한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그 시온에 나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모습이 지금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우리 찬양시와 관련된 시편 중에 하나가 제왕즉위 시편입니다. 하나님이 왕이시다라는 찬양하는 거죠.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신으로서 군림하시는 내용의 시고요. 하나님의 왕권을 찬양하는 시입니다. 하나님의 왕권, 하나님 왕이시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여호와가 다스린다는 구절을 갖는 게 특징이고요. 이게 이제 종말론적인 성격을 가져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초림을 때는 섬기고 고난받는 종으로 오셨잖아요. 고난의 종으로. 그런데 예수님의 재림 때는요, 심판주로 오실 거예요. 심판의 주로. 그래서 종말론적인 그 예수님이 왕으로 등극한다, 뭐 이런 찬양들이 이제 종말론적 성격을 갖게 되고요. 하나님의 왕권이 강력하고 흔들림 없고 영원하다라고 하는 것들을 찬양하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제가 시편 93편 2절을 읽어드릴게요. 여러분들도 찾아서 눈으로 따라와 주십시오. 시편 93편 2절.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있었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5절. 여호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 무궁하시리이다. 아멘. 예, 이런 식으로 하나님의 나라 왕권의 공고성과 영구성을 찬양하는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요. 그 하나님의 왕권과 공의, 통치는요, 공의를 기초하고 있다라고 이제 선포합니다. 이사야서 11장 1에서 9절까지 보면 이새의 줄기와 뿌리에서 메시아가 나오는데 그 예수님의 통치가 공의로운 통치가 될 것이다. 이게 메시아 왕국의 특징인데 바로 그 왕권과 그 통치는 공의롭다라는 거예요. 자, 97편 2절 읽어드리겠습니다.
구름과 흑암이 그를 둘렀고 의와 공평이 그의 보좌의 기초로다. 하나님이 통치자로서 앉아 계시는 그 보좌는요, 의와 공의가 기초된 통치라는 거예요. 세상의 통치자는요, 자신의 이익과 자신의 명예와 자신의 필요한 것들을 채우는 데 권력을 사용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권력은요, 공의와 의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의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 왕을 찬양하는 노래죠. 이런 양식에 속한 시편들은 24편, 29편 포함해서 95편, 99편 같은 찬양들이고요. 이러한 그 내용들이 신약으로 오면 주는 왕이시다로 이제 찬양되는 찬양들입니다. 기독교에서는 이 제왕 즉위 시편이 복음의 상황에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가지고 오시는 왕으로 선포하는 데에 기독교 예배가 드려집니다.